오늘은 고사리 종근을 캐고 나서 밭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잔뿌리들이 떨어져 가지고 3년마다 저희가 고사리 종근을 캐주고 있습니다. 3년마다 캐줘야지 종근이 사람으로 치면 한 20대에 속하고 한 6년 7년 되면은 굿뿌리가 돼서 안 좋고요. 3년 정도 되면 3년째 수확을 하기 때문에 뿌리가 가장 활성화될 때이기 때문에 가장 좋을 때입니다. 그래서 3년마다 우량종근으로 캐서 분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남원에서 지리산 쪽에서 고사리밭을 조성해 가지고 저희가 고사리 종근 분양포를 만들어서 3년마다 고사리 종근을 캐고 있습니다. 우량종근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리산 먹고사리 품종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사리밭을 캐고 정리를 했습니다. 위에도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하고 나면 또 3년 뒤에 잔뿌리가 남아서 또 고사리 종근을 캐게 됩니다. 캘 수 있습니다. 분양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지리산 먹고사리 종근을 분양하는 지리산 한잎새 더 좋은 먹고사리 종근 분양사업소입니다. 3년 정도 되면 3년째 수확하기 때문에 3년 사람으로 치면 한 20대에 속하는 우량종근입니다. 1, 2, 3년근이 포함된 매년마다 1년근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한 6년, 7년, 8년 되면은 그때부터 조금 썩는데요. 매년마다 1년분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보통 3년째 수확을, 종근용은 3년 된 밭에서 캐는 것이 종근용입니다. 그럼 1년 된 밭에서는 또 캘 수도 없고요. 1년 밭이라고 해도 종근이 딱 1년만 뗄 수도 없고 2년만 뗄 수도 없고 3년만 뗄 수도 없습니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뿌리가. 그리고 토질이 좋고 뭐 햇빛 잘 들고 그런 곳에는 뿌리가 퉁지고 굵습니다. 그런 뿌리가 우량종근입니다. 좋은 뿌리입니다. 그리고 고사리 종근은 수분과 전분으로 되어 있거든요. 될 수 있으면 빨리 심어줘야 됩니다. 흙을 바로, 식재를 바로 흙을 덮어주고 아주 식재를 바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종근을 심고 나서는 사람 몸무게 정도로 한 밟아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안에 냉기도 안 들어가고 수분 증발도 막아주고요. 수분도 안 증발되고, 흙이 떠 있으면은 저녁에 추울 경우는 냉기가 들어가고 수분이 말라버립니다. 발근이 떨어, 비가 바로 안 오면 땅이 딱 흙이 안 달라붙고 그냥 사람 몸무게 정도로 살짝 밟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저희가 종근용 분양포입니다. 그래서 저희 우량종근을 지리산 우량 먹고사리 우량종근을 분양하고 있습니다. 또 3년 뒤에 또 고사리 종근을 또 캡니다. 여기서 잔뿌리가 잔잔한 뿌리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거기서 다시, 그러니까 보통 오래된 종근, 구종근이라고 하죠. 그런 종근은 발화율이 떨어지고요. 한 3년 정도 된 종근이 가장 좋은, 가장 종근용 고사리 재배용 종근이 됩니다. 우량종근입니다. 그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